안녕하세요. 연 인테리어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파주에 위치한 열일곱 평의 야키토리 전문점 야키토리 탉 시공 영상입니다. 기존에 옷가게로 운영되던 상가였는데요. 바닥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철거할 예정입니다. 외관을 모두 철거한 후 파사드를 만들기 위해 칼라 각관으로 틀을 짜주었습니다. 일반 강관 파이프는 단단하고 강력한 대신 환경에 의해 쉽게 녹슬고 부식되는데요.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여 만든 각관 중 하나가 칼라 각관입니다. 페인트를 덧칠해 녹슴과 부식에 강하답니다. 틀 위에 갈바를 덮었습니다. 갈바는 알루미늄과 아연을 섞어 도금한 철판입니다. 내구성이 우수하며 고온에 장시간 노출시켜도 변색이 잘 되지 않고 산화가 일어나지 않는 특징이 있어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토스트기 또한 갈바로 만들어진답니다. 각 파이프 틀에 맞춰 용접한 갈바가 외관상으로 지저분해 보이는데요. 에나멜 도장 작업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유성 페인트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에나멜은 접착력이 뛰어나고 도막이 두꺼워 쉽게 오염되지 않아 수명이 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성 페인트에 비해 잘 흘러내려 기술이 부족하면 얼룩이 생기기 쉽답니다. 그 외 부분에는 목공 작업을 진행한 후 오일 스테인으로 마감했습니다. 우측에는 깔끔하고 넓은 통창을 시공하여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곳곳에 간접 조명을 배치해 모던한 색감의 심심함을 덜어냈는데요. 상단에는 야키토리 탁만의 로고를 채널 간판으로 시공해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쉽게 각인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가게 앞에는 백자가를 깐 작은 공간 안에 화단 등을 설치해 외관 포인트를 추가해 주었습니다. 출입구는 동양풍의 격자무늬 슬라이딩 도어로 제작했습니다. 큰 틀을 짜고 하부에 음각으로 포인트를 넣었는데요. 디자인적인 재미까지 더해져 시각적으로 풍족함을 더했습니다. 실내 안쪽으로 십삼 미터로 길게 빠진 구조이기 때문에 다찌와 주방은 입구와 가까운 곳으로 일반 테이블은 안쪽으로 배치할 예정입니다. 다찌 상단에는 칸칸마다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천장과 연결되는 전산 볼트와 더불어 라인 끝에 기둥을 세워 주변 인테리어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안정감을 더해주었습니다. 이것만으로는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일반 테이블과 마주하는 하단에는 부피가 있는 물건들을 쉽게 보관할 수 있도록 문짝 없이 장을 제작해 보완했습니다.
다찌 중간에는 구이기를 설치했는데요. 조리 시 손님들에게 열기가 가해지지 않도록 유리 프레임으로 공간을 분리했습니다. 위생과 안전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답니다. 이번 현장의 다찌에는 테이블마다 매입등을 설치했을 뿐만 아니라 상판 아래에도 간접 조명을 설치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벽면은 다크 네이비 컬러로 도장했는데요. 가게 전면과 동일한 색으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무게감을 더해주었습니다. 넓은 면적으로 동선이 편한 테이블 공간입니다. 다찌 통로 벽면과 이어지도록 동일하게 알판 시공을 했습니다. 홀의 제일 안쪽 벽면 상단에는 매립식 디스플레이 공간을 확보했는데요. 다양한 주류를 비춰주는 간접 조명을 넣어 감성을 살려주었습니다. 천장 테두리를 따라 조명 박스를 만들어 조명이 천장을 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레일 조명은 벽을 향하도록 설치했는데요. 고급스럽고 진중한 분위기에 어울리는 적당한 조도로 실내를 비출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늘은 다크 네이비 컬러와 우드 소재를 기반으로 한 근사한 분위기 야키토리 탉 시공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